안녕하세요. 내년 삼월에 결혼을 앞두고 있던 예비신부입니다. 과거형으로 적은 이유는 짐작하신 것처럼 파혼했기 때문이고요. 물론 아직 예비신랑이었던 남자친구는 받아들이지 못한 눈치지만요. 아무튼 저는 결정을 내렸고 그러니 예비신랑이 아닌 편의상 남자친구라고 칭하겠습니다. 남자친구는 제 파혼 결정을 통보받고는 저한테 사람이 그러는 거 아니라면서 제가 이렇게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인 줄 몰랐다고 저와 함께한 지난 세월들을 보상하라며 억지를 쓰고 있는데 정말이지 다른 사람들에게 한 번쯤은 물어보려고요. 남자친구 말대로 제가 냉혈한이라 이런 결정을 내릴 수 있었던 건지 말해요. 남자친구하고는 대학교에서 만났습니다. 신입생 동기였거든요. 그런데 저희 과가 학교 내에서도 정원이 서른 명 남짓으로 굉장히 적은 과였어요. 그렇다 보니 남자친구하고 저는 의도했건 의도하지 않았건 시간을 같이 보내는 일이 자주 있었습니다. 겹치는 수업도 상당했고요. 그래서 누가 먼저랄 것 없이 조금씩 가까워졌고 그러다 남자친구가 군대를 다녀오고 저는 유학을 다녀오고 복학하고 나니까 다들 어디로 갔는지 강의실에서 아는 얼굴이라곤 서로밖에 보이질 않았던 거죠. 그래서 이후로는 더 자주 더 오래 붙어 다니게 됐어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그 관계가 연인 사이로까지 발전하게 되었던 거고요. 그런데 결혼 이야기가 오가던 무렵 남자친구가 제 눈을 피해 누군가와 연락을 주고받고 심지어 몰래 만났다는 정황을 알게 되었습니다. 충격이었죠. 사귀는 동안 아주 사소한 문제로도 저를 서운하게 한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고민 끝에 혹시 여자라도 생겼냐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펄쩍 뛰면서 그게 무슨 소리냐고 하더라고요. 그리고는 자기도 제가 왜 그런 의심을 하는지 딱 눈치를 챘는지 한숨을 내쉬고는 실은 자기가 저에게 말하지 않은 게 있다면서 자기 부모님이 재혼하신 사이라는 거예요. 처음엔 좀 솔직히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이미 남자친구 부모님을 몇 번이나 만났었는데 두 분 사이도 너무 좋으셨고 특히나 새어머님, 그러니까 제가 그때까지도 당연히 남자친구의 원래 친어머니라고 생각했던 그분이 남자친구를 대하시는 건 제 어머니가 저를 대하시는 모습과 별반 다를 게 없었거든요. 아무튼 남자친구는 상황이 이렇게 되었으니 더는 감출 게 뭐가 있겠냐면서 자기 이야기를 시작했고 그 이야기는 꽤나 충격이었습니다.
남자친구의 아버님과 남자친구를 낳아주신 친어머님은 남자친구가 초등학교 때 헤어지셨대요. 그리고 그 이유는 아버님이 아닌 친어머님의 외도였고요. 아버님이 눈치를 채기도 전에 친어머님이 먼저 남자가 생겼다며 일방적으로 이혼을 요구하셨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님은 자식까지 있는 여자가 어떻게 그렇게 쉽게 가정을 버릴 생각을 할 수가 있냐고 이혼은 못 해준다고 버티셨대요. 그러면서 지금이라도 정리하고 돌아오면 두 번 다시 입에 올리지도 않겠다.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용서하고 살겠다. 그렇게까지 말씀도 하셨다나요? 하지만 친어머님은 사랑 없이 못 산다. 자식도 필요 없다. 자기를 놔달라. 그래서 그렇게 결국 두 분은 이혼하셨답니다. 그런데 더 황당한 건 이혼하고 나서 보니까 친어머님이 사채를 엄청나게 빌려 쓰셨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님이 남자친구만 데리고 거의 야반도주하듯 이사를 가셔야만 하셨다고요. 이후로 아버님은 지금의 새어머님을 만나 재혼을 하셨어요. 두 분은 어린 시절 친구 사이였고 당시 새어머님은 사별을 하신 상황이었다고요. 남자친구 말로는 자기가 듣기에 새어머님이 더 적극적으로 다가오셨는데 그런 새어머님께 아버님이 나는 가진 게 없어서 너를 행복하게 못 해준다 하셨답니다. 하지만 새어머님은 사별한 남편이 남기고 간 유산도 있고 또 친정 자체가 워낙 잘 살던 집이라 그런 건 아무 문제가 안 된다 하셨대요. 그저 바라는 게 하나 있다면 건강하게 오래오래 옆에 있어달라고. 아무튼 그래서 두 분이 재혼을 하게 되셨고 그때부터 남자친구가 말하길 모든 것이 달라졌답니다. 새어머님이 빚부터 시작해서 많은 부분을 해소시켜 주셨다고요. 그런데 그렇게 아버님과 남자친구가 조금씩 새로운 가정에 적응해 나가던 때 남자친구가 친어머님으로부터 연락을 받았답니다. 친어머님께선 남자친구에게 엄마가 그립지 않았냐며 미안하다고, 너만 괜찮다면 예전처럼 돌아가고 싶다 뭐 그런 말씀을 하셨다대요. 하지만 그 사실을 알게 되신 아버님께서 전부인인 친어머님을 만나서는 이제 와서 무슨 염치로 연락을 하느냐고 어디 가서 죽더라도 아무 소식도 알리지 말라셨답니다. 그리고는 한 번만 더 우리 주변에서 얼쩡거리면 평생 후회하게 만들어주겠다 뭐 그런 식으로 경고를 하셨다고요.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땐 정말 놀랐어요. 평소에 제가 뵌 아버님은 말수가 많지는 않으셔도 배려가 넘치시고 따뜻하신 분이셨으니까요. 아무튼 상황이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남자친구는 결국 친어머님을 끊어내지 못했답니다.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자기를 낳아주신 어머니인데 어떻게 아예 모른 척할 수 있었겠냐면서. 그래서 그냥 가끔 안부만 주고받는 정도로 지내고 있었다는 거예요.
최근에 연락이 잦아진 건 이래저래 어머님을 좀 도와드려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이었고요. 그리고 이런 상황을 알고 나니 솔직히 제 마음이 후련하기만 한 것은 아니었어요. 남자친구가 바람을 핀다고 생각했을 때는 화가 났고 배신감이 들었는데 바람이 아니라 복잡한 가정사가 있다고 하니 이건 뭐 헤어지기도 애매하고 안 헤어지자니 결혼을 하는 게 맞나 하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찜찜했던 건 남자친구가 자기가 친어머님이랑 연락하는 걸 아버님과 새어머님 두 분 모두에게 철저히 비밀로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저는 솔직히 뵌 적 없는 남자친구의 친어머님보다 아버님과 새어머님한테 이미 마음이 많이 가 있었기에 그런 남자친구가 이해되지 않았고 한편으론 한통속처럼 보일까 걱정스러웠죠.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저는 새어머님이 참 좋았어요. 저한테 정말 잘해주셨거든요. 일단 뭐 결혼 전이니 어떻게 보면 당연하기도 하지만 저한테 먼저 연락하고 그러시는 것도 없고 그렇다고 제 연락을 기다리시는 것도 아니고 제가 집에 갔을 때도 너는 손님이니 부엌 근처에는 밥 먹을 때 빼곤 오지도 말라 하시고 보통 아버님하고 차리시고 손이 부족하면 남자친구를 부르시고 그러셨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상견례 자리에서는 확실히 말씀드리겠다며 저희 부모님더러 예단 같은 거 안 해서 보내셔도 된다고 잘 키운 딸 보내주시니 그것만으로도 감사할 뿐이라고. 그리고 명절 같은 때는 당신도 아버님하고 여행 다니며 편하게 즐기며 살고 싶기에 꼭 아이들이 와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면서 아무튼 저희 부모님 입장에서나 제 입장에서나 정말 좋은 시부모님을 만난 것 같다고 복받았다고 얼마나 좋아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런 새어머님을 속여야 했으니 솔직히 너무너무 찜찜하고 불편하고 죽을 맛이었죠. 그러다 기어이 일이 터졌습니다. 시작은 지난달이었어요. 평소와 마찬가지로 남자친구랑 데이트를 하던 중이었는데 전화 한 통이 걸려왔고 그 전화를 받은 남자친구의 얼굴은 사색으로 변하더라고요. 그리고 하는 말이 지금 당장 병원에 가봐야 한다며 친어머님이 교통사고로 크게 다치셨다대요. 저도 놀랐죠. 그래서 일단 남자친구를 병원으로 보냈고 이후로 남자친구가 한 달 가까이 병원을 오가며 친어머님을 간호했어요. 내심 제가 도와줬으면 하는 눈치도 있었지만 그건 경우가 아닌 것 같아서 모른 척했고요. 그리고 진짜 문제는 친어머님이 들어두신 보험도 없고 무엇보다 본인이 잘못을 해서 교통사고가 났던 거대요. 그래서 그나마 혼자 살고 계시던 월세방 보증금까지 싹 다 빼서는 병원비 대고 그걸로도 부족해 남자친구가 결혼자금이라고 나름대로 모아둔 돈까지 다 써버린 거죠. 듣는데 어찌나 갑갑하고 화가 나던지. 하지만 첩첩산중이라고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갈 곳이 없어지신 친어머님을 남자친구가 아버님 새어머님은 물론이고 저와도 상의 없이 자기 사는 오피스텔로 모셨거든요. 어이가 없더라고요. 아무리 상황이 급박했다고 해도 그렇지 어떻게 나랑 상의 한마디 없이 그럴 수가 있나 싶은 게. 하지만 가뜩이나 심란한 사람에게 뭐라고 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저도 최대한 화내지 않고 그럼 앞으로는 계획이 어떻게 되냐? 어떻게 할 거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남자친구 말이 지금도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어요. 기껏 한다는 소리가 당분간은 계속 자기 오피스텔에서 지내시게 하고 나중에 저희 결혼하고 신혼집으로 들어갈 때 그때도 모시고 갔으면 좋겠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게 말이 되냐고 했습니다. 아버님 새어머님은 너가 친어머님이랑 연락을 하고 지내는지도 모르시는데 갑자기 그분을 모시고 오겠다고 하면 어떻게 될지 상상이 안 되냐고요. 그리고 기껏 아버님이랑 새어머님은 어떻게든 남자친구나 저나 조금이라도 편하게 지내게 해주시려고 매사 배려를 해주시는데 떡하니 친어머님을 모시고 살겠다 하면 그게 곱게 보일 리가 있겠냐 했죠. 그래서 저는 절대로 그렇게는 못한다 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요. 그리고 결국 제가 우려했던 일이 현실로 벌어졌어요. 바로 새어머님께서 친어머님의 존재를 알게 되신 거죠. 남자친구가 이제 신혼집을 구하면 오피스텔은 빼야 하니까 살던 오피스텔을 부동산에 내놨는데 부동산에서 이제 집을 보러 오니까 친어머님이 그 사람들한테 문을 열어준 거죠. 그런데 문제는 남자친구가 살던 오피스텔은 계약자며 명의가 전부 저희 새어머님으로 되어 있어요. 실제로 그분 거기도 하고요. 그러니 새로운 입주자를 들이는 과정에서 새어머님께 연락이 갔고 이런저런 대화가 오가는 와중에 매번 집에 계셔서 편했다 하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 하면서 새어머님이 직접 오피스텔에 찾아가셨다가 친어머님을 만나게 되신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턴 정말 폭풍이 따로 없었습니다. 새어머님께서는 남자친구와 저를 불러 앉혀놓고는 언제부터 이런 깜찍한 짓을 저지른 거냐 하시며 당신은 친아들이라 생각했고 저를 며느리라 생각해서 정말 진심으로 대했는데 배신감이 너무 크다 하셨어요. 그리고는 남자친구더러 앞으로 어쩔 셈이냐고 물으셨는데 그 와중에 멍청하다고 해야 하는 건지 고집이 세다고 해야 하는 건지 아니면 눈치가 없는 건지 남자친구가 한다는 말이 그래도 자기를 낳아주신 분인 만큼 하다못해 전세 하나라도 구해드리고 싶다는 헛소리를 지껄이대요. 그런데 웃긴 건 제 남자친구지만 그럴 만한 능력이 안 되거든요. 그럴 만한 돈도 없고요. 아닌 게 아니라 신혼집도 새어머님이 해주시는 거였고, 그나마 남자친구가 모아둔 알량한 돈 몇 푼 그건 벌써 병원비로 다 들어갔는데 이 와중에 친어머님한테 전세를 얻어주고 싶다니 제가 머리에 돌을 맞았나 싶더라니까요. 그러자 아버님과 새어머님 두 분 다 남자친구더러 그럼 그러라 하셨습니다. 네 능력껏 전세고 뭐고 얻어주던지 말던지 알아서 하라고요. 그리고는 단 지금 사는 오피스텔에선 최대한 빨리 짐 빼고, 그리고 이제 너랑 나는 남남이다. 앞으로는 네 본가가 여기라고 생각하지 마라. 친어머니한테 잘해드려라 하며 선을 딱 그으시는데 솔직히 망했다 싶었죠. 그리고 이틀 뒤 저는 남자친구의 친어머님이란 분에게 연락을 받았습니다. 남자친구에게 무슨 이야기를 어떻게 들으셨는지 몰라도 저를 한번 만나고 싶다 하셨어요. 제가 어떤 사람인지 궁금하기도 하고 당신 며느리감이라니 빨리 보고 싶다면서 말이죠. 그리고 솔직히 여기서부터 이미 거부감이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때만 해도 남자친구랑 헤어져야 하는 건지 어째야 하는 건지 어떤 결정도 내리지 못한 와중이었기에 일단 친어머님을 만나게 되었죠. 그런데 친어머님이 이런저런 말씀을 하시다가 그래서 혼수나 예단 같은 건 어떻게 하기로 했었냐입니다. 그래서 혼수는 제가 해가고 예단은 안 해가기로 했었다 하니까 그래도 그건 경우가 아니지 않냐면서, 그런데 당신도 딱히 필요한 건 없고 그러니까 일단은 혼수고 예단이고 현금으로 가져오랍니다. 그 돈하고 제가 사는 원룸 전세보증금하고 더하면 우리 세 식구 살 곳 하나 못 구하겠니? 하시면서 말이죠. 너무 기도 안 차서 이건 뭐라고 대꾸를 해야 하나 싶대요. 그래서 우리 셋이요 하고 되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옆에 있던 남자친구가 그럼 상황이 이런데 어쩌겠냐며 저더러 좀 이해를 해달라는데 이건 아니다 싶었죠. 그래서 제가 남자친구에게 아무래도 이건 아니라고 했습니다. 너를 내가 사랑하는 건 맞지만 나는 가족관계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금전적인 부분도 무시할 수 없다고 본다. 그런데 지금 보아하니 너무 많은 것들이 달라졌고 그래서 이 결혼은 적어도 당장은 못하겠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한다는 말이 저더러 이렇게 단칼에 자기를 잘라낼 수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어쩌겠냐고, 네가 네 엄마한테 끌려다니듯이 설마 나도 너한테 끌려다닐 줄 알았냐. 그런데 남자친구가 이러지 말고 같이 가서 아버님과 새어머님한테 한 번만 빌어보재요. 두 분 다 저를 워낙에 좋아하셨으니 저까지 같이 가면 한 번쯤은 용서해 주실지도 모르지 않냐면서 말해요.
그리고 남자친구 친어머님은 그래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라고, 네 아빠가 그렇게 인정머리 없는 사람은 아니라며, 어떻게 보면 이 모든 상황이 친어머님 때문인데 정작 본인은 얼마나 태연하시던지 우라가 치밀대요. 그리고 저는 남자친구 등살에 못 이겨 결국 남자친구 집에 찾아갔습니다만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문전박대를 당했어요. 새어머님이 경찰을 부르셨거든요. 남자친구고 저고 꼴도 보기 싫다 하시면서 한 번만 더 찾아오면 또 신고할 거라고 엄포를 놓으시는데 뭐 말 그대로 희망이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문자로 그간 잘해주셔서 감사했다, 죄송하다고만 남겨놨어요. 그리고 그때 아버님이 현관 밖으로 나오셔서는 왜 일을 이렇게 만드냐며 남자친구를 탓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앞으로는 뭐 아무것도 기대하지 말라고, 경제권이고 뭐고 새어머님이 다 쥐고 계셔서 당신은 따로 도와줄 수도 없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꼴까지 보고 나니 정말 뭐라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에게 너도 이제 네가 무슨 짓을 한 건지 알겠지 하고는 헤어지자 했어요. 나는 솔직히 네 친어머니고 어쩌고 해도 좋은 마음으로 대하고 살 자신도 없고, 그리고 이번 일을 통해서 네가 얼마나 무계획적이고 무능한지도 알게 되었다고. 그러니 이제 각자 갈 길 가자 한 거죠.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저더러 악렬합니다. 저더러 자기 돈 보고 좋아했던 거냐면서 너 꽃뱀이야 그러는데 웃기지도 않아서 그래 마음대로 생각해 하고 집에 왔어요. 그래도 무려 육 년을 사귀었고 그러니 솔직히 제 마음이 한 번에 정리되진 않았어요. 그래서 집에 돌아온 이후로 한 삼, 사일 동안은 밖에도 안 나가고 울었다 멍했다 그렇게 시간을 보냈거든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 남자친구 친어머님이 또다시 연락을 해와서는 사람이 살다 보면 별일이 다 있는 법이지만 가족끼리 힘을 합쳐 헤쳐나가면 되는 거라고, 너무 경솔하게 행동하지 말고 같이 힘을 내자 그러시대요. 그리고 그 문자를 보자마자 진짜 머리끝까지 화가 올라왔어요. 이 아줌마 때문에 몇 사람이 상처를 입고 내 인생은 꼬였다 싶기도 해서 말이죠. 그래서 답장으로 아줌마 앞가림이나 잘하고 사시라고, 아줌마 때문에 아줌마 아들 팔자 꼬이고 저까지 파혼했단 수군거림이나 듣게 생겼다고, 마음 같아선 확 고소하고 싶은데 참는 줄이나 아셔라. 그렇게 보내고 차단해버렸네요.
그리고 엊그제 제 친구이기도 하고 남자친구의 친구이기도 한 친구가, 이 친구는 그래도 대충 양쪽 상황을 다 알거든요. 아무튼 이 친구가 말을 전하길 남자친구가 회사에서 퇴직금을 선지급받았다고 하더랍니다. 그 돈으로 일단 반지하 월세라도 구해서 친어머님을 모시겠다고 했다면서 말이죠. 그리고는 혹시나 저를 만나면 자기가 정말 미안해하고 있다면서 저 없으면 죽을 것 같다고, 그러니 제발 돌아와 달라고 전해달라 했다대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쓸데없는 소식 한 번만 더 전하면 너하고도 손절하겠다 했어요. 재수 없으니까 그 자식 얘기 꺼내지도 말라고요. 솔직히 이런 저를 속물이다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지금 그 친어머님인지 뭔지 하는 분 때문에 인생 자체를 송두리째 뺏겨버린 기분이에요. 마음 같아선 어떻게든 책임을 묻고 싶을 정도로 말이죠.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래도 이런 일이 결혼 전에 벌어졌으니 얼마나 다행인가 싶기도 합니다. 육 년의 세월을 한순간에 없었던 일처럼 지우고 살 순 없겠지만 그래도 조금씩 다시 기운 차려 볼게요. 두서가 없는 제 남사스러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